예, 여러분들, 자, 이제 또 타는 성전이, 어, 불타는 성전이 다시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예, 굉장히 지금 설렌 거딴 상황이고요.
만년
어, 어, 그리고 이 영상은, 어, 이제 불성 안 해보신 분들을 위한, 어, 안 해보신 분들을 위한 그런 분들을 위한 영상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갇혀 있었다. 고향에서도 추방당했지.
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와우는 만렙부터 시작이지만은 이 확장팩은 불성부터다, 어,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감히 나의 영역을 침범하다니.
자, 이제 다시 복귀각 잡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너흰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저 역시도 지금, 어, 부캐 키우게 지금 각 잡고 올리고 있는 그딴 상황이고요. 어, 그래서 출시를 앞두고 이제 간략하게 짚고 넘어갈 것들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제 마음가짐을, 어, 단단하게 하셔야 됩니다. 어, 난리가 났기 때문에 일상생활이 굉장한 타격이 올 수 있는 거딴, 예, 지금 상황이 좀 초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예, 난리가 났습니다. 어, 자, 이제 브렐이죠. 브렐 나와버렸죠. 인구, 어, 밀도가 굉장히 이제 호드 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는 그런, 어, 간지적인 브렐이 등장함으로써 이제, 어, 인구의 그 호드 포화 상태, 어, 그래서 이제 불바퀴라는 그런 신조 용어가 또 생각이 나고요. 자, 이제 브렐과 드레나이가 나와버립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소불성이 열리는데, 어, 소불성이 열리면, 어, 브렐 성기사, 그 다음에 드레나이 주술사가 생기죠. 얼라에는. 어, 얼라형들은 제가 언급을 안 할게요. 저는 뼛속까지 호드기 때문에 말이죠. 어. 그래서 소불성이 열리면 브렐 드레나이랑 성기사, 주술사 각 진영에서 렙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준다고 합니다. 성기사 육십까지. 자, 빠르게 만들어야 됩니다. 성기사 가장 중요하니까, 어, 인기가 아주 많으니까요. 불, 불, 어, 불성 때부터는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일 페이지가 카라잔, 그 다음에 마그 테리돈의 둥지, 어, 그 다음에 그롤의 둥지가 시작이 됩니다. 그 밖에는 이제 영던에서부터 이제 살살 올라오는데, 아, 영던이 아니죠. 어, <clears throat> 그 밖에 이제 일반 던전에서 파밍 한 다음에 영던이라는 그런 개념이 생기기 시작하기 때문에, 어, 영웅던은 영웅 던전을 얘기를 합니다. 예, 영웅 던전이라는, 어, 곳에서 파밍을 굉장히, 어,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동영상 끝나버렸네, 예. 다시 들고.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영던이라는 그런 개념이 생겨가지고, 그 영던은 뭐냐면 일반 던전, 그 오 인 다섯 명이서 파티를 들어갈 수 있는 던전인데요. 어, 영던이라는 영웅 던전이라고 난이도를 올려요. 그래서 그러면 똑같은 던전인데 난이도가 좀 올라갑니다. 그래서 나오는 템들이 달라요. 만약에 같은 네임드를 잡았다. 근데 그 네임드가 파템을 주면은 영던에서 나오는 네임드는 걔는 어 저기를 줍니다. 레, 저기를 줍니다. 그 뭐라 하지, 뭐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냐? 어
감히 나의
에픽, 에, 어, 에픽, 에픽을 줍니다. 예, 에픽을 주고, 그리고 그 보스들마다 그 휘장, 휘장을 줘요. 휘장이 또 여러 가지 쓰임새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어, 아이템을 바꿀 수도 있고, 뭐 계정, 계정템이 나오나? 그때부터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 영던에서는 그, 휘, 그 네임드마다 휘장을 떨궈줘요. 그래서 휘장을 많이 모아야 되는, 어, 예, 그런, 예, 그런 게 발생을 하고요. 휘장이 굉장히 또 중요하기 때문에 휘장으로 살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어. 자, 그리고 그렇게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카라잔. 예, 카라잔은 이제 십 인 레이드. 어, 불성 때부터는 이십오 인으로 바뀌, 바뀌기 때문에, 어, 사십 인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어, 카라잔은 근데 십 인이에요, 독특하게. 그리고 카라잔은 한, 그때 한 네임드가 열 마리인가 됐나? 여덟 마리? 하여튼 좀 길어요, 카라잔은. 지금 생각, 그 클래식에서 비하면은 저기라고 보시면 돼요. 화심. 화상 심장부라고 보시면 되고, 좀 깁니다. 카라잔. 재밌습니다. 카라잔은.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마그타르돈의 둥지랑 그롤의 둥지는, 어, 하, 한 마리밖에 없어요. 근데 그 한 마리를 잡으러 가는 거고, 어, 티어 사 템을 떨궈주죠. 티어 사 템. 그리고 그롤의 둥지 생각나는 거는 이제 장신구, 그 밀리 장신구, 밀, 아, 밀리들하고 양꾼들이 먹는 거, 장신구 있는데 치명타 올려주는 거 같은 그 장신구 있는데 지금 생각이 잘 안 나는데 뼈같이 생긴 거 있어요. 뼈 모양같이 생긴 거 있는데 굉장히 명품입니다. 그게 또, 예, 그거 먹으러 맨날 다녔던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이제 시작되는 게, 어, 일 일 퀘스트.
너흰 아직 준비가 안 됐다.
예. 일 일 퀘스트가 또 미쳐버리는 그런 컨텐츠. World of, 어, 평판크래프트라는 그런 말이 생겨나기 시작했던 게 바로 불성 때부터입니다. 여러분들. 예. 각오를 단단하게 하셔야 되고요. 매일매일 해야 돼요. 일 일 퀘스트가 매일매일 해야지만이 다시 한 번 더 거기에 평판이 굉장히 또 길기 때문에 저도 하, 그 옛날에 그, 그 무슨 비룡인, 비룡인가 날, 날탈이 있는데 그 일일 퀘스트를 올리는 평판으로서 올려, 먹을 수 있는 그 확고한 동맹이 되면은 그 비룡인가 그 조, 날탈 그게 굉장히 간지적이어가지고 그거 먹으려고 완전히 그 난리 났었던 일일 퀘스트 하루도 안 빠지고 한 달 정도 하면은 그걸 탈 수가 있습니다.
만년 동안 갇혀 있었다. 노량에서 추방당했지.
예. 그래서 아마 일일 퀘스트에 열을 올리시고 하셔야 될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인간들은 그 얼라, 얼라에서 인간 종특이 그 외교가 있잖아요.
감히 나의 영역을 침범하다니.
그 이제 그 평판이 오르, 오르는 그게 있는데 지금 저도 얼라를 잘 안 해봐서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인간들이 아마 굉장히 득을 많이 보는 불성이 될 것 같고요.
넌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예. 날탈 그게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제 나는 탈 것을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굉장히 또 화려합니다. 또 다들 이제 보면 보시면은 어, 그리고 이제 샤트라스에서 뛰놀던 뭐 십삼 년 전이 생각이 나는데 어, 저는 이제 불에 이제 소불성 나오면 불에부터 성바퀴부터 달려야죠. 성바퀴는 이제 성기사를 뜻하는데 성기사가 때려도 때려도 죽지 않는다 그래서 성바퀴라는 그런 별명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리고 굉장히 지금 할 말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는 이제 시리즈별로 한번 준비를 한번 해볼까 하고요. 어, 클래식 하다가 굉장히 뭐 약간 좀 현타 와가지고 계속 이제 어, 안 하고 있다가 불성은 다르다. 불성은 근본입니다, 여러분. 예, 불성은 와우의 근본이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아마 클래식 때 복귀 안 하셨던 분들, 어, 제 생각에는 불성에서 복귀하신 분들 거의 두 배, 세 배는 많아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불성 가는데 장난 아니죠. 그래. 예, 그리고 이제 각 직업들마다 어, 스킬, 늘어나는 스킬들 많고요. 그리고 굉장히 편의성이 높아지죠. 어, 예를 들면은 그 법사들 물방 만드는데 계속 물방 만들어갖고 줘야 됐는데 뭐 식탁 같은 거 생겨가지고 다 클릭하면은 뭐 열 개씩 들어오는, 열 개씩, 백 개씩 들어온다거나 그런 거 있고, 그 다음에 흑마들, 어, 그 소환하는데 소환 돌만 딱 올려놓으면은 다 소환할 수 있는 그런 편의성들. 예. 굉장히 좀 편해지고 재밌어집니다. 더 재밌어지고, 더, 예, 이거 계속 말하면 입만 아픈데, 여러분들. 예, 하여튼 간에, 일단 소불성 때부터 본격적으로 달릴 거니까는요, 한번 진지하게 한번 각을 잡고서 한번 시, 시작을 해볼 생각입니다. 예, 그리고, 어, 요거는 이제 일 페이지 간략하게 지금, 예, 지금 완전 뭐 지금 앞뒤가 없이 그렇게 됐는데, 어, 이 페이지, 어, 때부터 그런 설명, 개요 설명 이런 거는 좀, 어, 체계적으로 한번 준비를 해서 다시 한번 찾아오는 곧단 시간 한번, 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 불성에서 우리 한번 다시 어, 재밌게 한번 달려보는 곧단 시간 가져봤으면 대단히, 예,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감사합니다.